오늘은 2018년도 9월달 이제 초가 이제 지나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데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한 달이 지나가 있고 또 이게 한 달이 지나가는 게 또 1년이 지나가고 생각해 보면은 되게 어떤 거를 이렇게 많이 했고 해왔고 이런 거를 기억이 쉽게 이렇게 나진 않은데 시간만 지나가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거라도 조금 해보려고 계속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영국에서는 되게 소재가 되게 다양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영국에서는 직접 이렇게 생산을 하는 이런 작물들이 다양하진 않지만 다양한 나라에서 이제 유럽이라든지 각종 동남아나 미국이나 오스트레 뭐 어디 각종 다양한 나라로부터 이렇게 수입을 쉽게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다양한 과일들이나 음식 재료들 같은 거를 이렇게 많이 수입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쉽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과일들 종류가 되게 다양해서 마트에 가면은 생전 처음 보는 과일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 이게 신기하다 이렇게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보기만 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한번 조금씩 먹어보면서 어떤 맛이 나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과일 두 종류를 샀는데 이름이 하나는 키위베리라고 되어 있고 하나는 Supersweet Plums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키위베리는 처음 봐서 하나를 샀는데 Supersweet Plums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게 Super Sweet이라고 하니까 엄청 달콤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얼마나 단지 한번, 자두는 이렇게 다른 우리나라도 되게 많이 먹었었으니까 알긴 한데 Super Sweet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얼마나 단지 한번 먹어보려고 하나 사봤습니다. 그리고 키위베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New Season이라고 적혀 있는데 9월달 이렇게 UK 영국에서 이렇게 길어진 작물이고 Grown in Hertfordshire UK라고 되어 있어요. 영국에서 길러진 과일입니다. 키위베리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berry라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strawberry라고 이렇게 산딸기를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strawberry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이렇게 키위베리도 있고 되게 과일 종류가 berry로 이렇게 끝나는 말로 되어 있는 과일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키위베리라고 되어 있는데 색깔이 키위 속살 녹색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키위랑은 맛은 전혀 다르고 예전에 베리 종류로 한번 먹어봤었던데 그 맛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 berry를 내가 무슨 berry였는지 모르겠는데 과육이 뭉개지면서 입에 흘러내린다고 이렇게 그때 표현했던 것 같은데 그 표현이 맞는 것 같고, 예전에 구스베리라는 처음 보는 이렇게 그 과일을 먹었었는데 그 구스베리랑 맛이 거의 비슷해요. 똑같아요. 근데 구스베리는 알맹이가 조금 크고 색깔이 조금 자두색으로 되어 있다가 농구공처럼 이렇게 줄 모양이 이렇게 가 있는데 키위베리는 그냥 색깔이 초록색이에요. 상큼함이 되게 오렌지처럼 이렇게 팍 터지는 건 아닌데 좀 그 과육이 이렇게 밑으로 흘러 혓바닥으로 이렇게 흘러 내리면서 이렇게 조금씩 달달한 그런 맛이 나요. 근데 이거는 좀 많이 먹어도 안 질릴 정도로 그렇게 너무 달달하지도 않고 좀 너무 덜 이렇게 좀 너무 안 달지도 않고 좀 달콤하거나 그 과일 중에 그냥 달콤함 정도가 조금 중간 정도라서 먹다 보면 그냥 금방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귤 같은 경우는 먹다 보면은 너무 달콤하거나 신 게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스탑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신 걸 먹으면 이건 뭐를 먹어도 그냥 중간 정도 달콤한 것, 중간 정도로 달콤해서 그냥 빨리 빨리 먹어도 안 질릴 것 같고 금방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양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요거는 제가 마트에서 요만한 조그마한 이렇게 키위베리인데 1.5파운드에 샀고, 1.5파운드를 한국 돈으로 바꾸면은 한 2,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00 몇백 원. 그리고 두 번째로 산 거는 Supersweet Plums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과일인데, Plums라는 게 자두라는 뜻인데 자두는 많이 먹어봐서 대충 이렇게 모두 다 아시는 맛인데, Super Sweet이라고 되어 있고 색깔이 보통 내가 생각해왔던 자두보다 조금 독특해요. 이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있는데 동그랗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문양이 이렇게 나 있어요. 속에 과육은 진짜 자두, 우리 한국에서도 먹던 자두 종류가 있었는데 그 종류랑 똑같은 것 같고, 이게 super sweet이라고 이렇게 말은 하는데 super sweet 정도는 아니고, 자두가 집에서 이제 나도 우리 집에도 자두나무가 있는데 자두나무를 이렇게 열매를 맺히는 걸 보면은 자두나무가 초기에는 이렇게 자두가 초록색으로 되어 있다가 여기 조금씩 연그러가면서 색깔이 이렇게 자주색으로 변하고, 자주색으로 변한 게 이제 처음에는 이게 알맹이가 과육이 이렇게 단단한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물러지면서 물러졌을 때 그 순간이 굉장히 달콤한 맛이 제일 좋을 때 맛이 달콤한 맛이 강할 때가 그렇게 강할 때라고 저는 그때 느꼈거든요. 그때 자두를 이렇게 집에서 먹었을 때. 근데 요 종류는 자두가 색상은 굉장히 물러졌을 때 그 색상인데 과육은 물러지기 한 2주일, 3주일 전 되게 단단해요. 과육이 그냥 이게 물컹물컹하지가 않고 그냥 씹히는 소리가 나는 정도로 단단하고 super sweet 정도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신맛이 조금 있는 달달함 정도인 것 같아요. 그냥 종류만 이렇게 다른 종류인 것 같고, 이게 조금 땄을 때 굉장히 물러져서 이렇게 다 완전 다 성숙해서 익었을 정도에서 딴 게 아닌 것 같고, 좀 익기 전에 이렇게 과일을 따가지고 이동 과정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물러주면서 달콤한 맛이 조금 더 생기게 그렇게 된 것 같고, 조금 이거를 놔뒀다 먹으면은 이게 조금 더 과육이 조금 탱글탱글한 게 이게 조금 묽어지면서 더 달콤해질 것 같아요. 예전에 과일 중에 덜 익은 자두를 한번 먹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덜 익은 자두를 그린게이지라고 했었는데, 그 그린게이지를 처음에 먹었을 때는 굉장히 완전 쉬어가지고 완전 덜 익은 자두다 이렇게 막 생각하고 이렇게 먹으면서 말을 하고 이렇게 동영상을 남겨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그 그린게이지를 다 못 먹고 이렇게 남겨놨다가 한 이틀이 지나서 딱 보니까 그게 색깔이 조금씩 변해요. 그린에서 노란색으로. 그리고 과육도 되게 좀 단단했다가 이게 물러지고, 그때 이제 좀 물러졌을 때 그 그린게이지를 딱 먹으니까 신맛은 거의 없었고 그냥 달콤 달콤 달콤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에 마트에서 사왔을 때 그린게이지는 좀 신맛이 강해서 조금 먹다가 다 못 먹고 그냥 남겨놨는데, 조금 시간 두고 남겨놨다가 이렇게 묽어졌을 때 그린게이지를 다 먹으니까 달콤해가지고 그 남았던 그 그린게이지를 한 번에 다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근데 색상은 완전 익었을 색상인데 과육은 덜 익은 거 보니까 이게 좀 그냥 supersweet plum은 아닌 것 같고 그냥 plum인데 색깔만 조금 완전 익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고 이것도 조금 덜 익었어요. 보니까. 한 개를 이렇게 먹었는데 아까 전에 키위베리 먹었을 때는 좀 신맛도 없고 그냥 무난한 달콤한 맛이라서 하나씩 하나씩 먹다 보니까 다 먹었는데 요거는 신맛이 조금 이렇게 입으로 올라와가지고 다 먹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반틈이 남았는데 이거 하나 먹고 이거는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못 먹을 것 같아요. 오늘 가게에서 사온 두 개의 과일 먹어봤습니다.